사이온 할 거니까 일단 지팡이 먹고 시작할게.
오늘의 영상, 거신 한방 사이온 롤토체스 시즌6의 사코스트로 등장했으며 한 기물당 두 자리가 필요한 거신 시너지를 가지고 있다.
어허라 어허라, 강해남으로 갈까? 고대 기록 보관소로 갈까? 그래, 고서 하나 받아보자. 허야! 용병으로 가겠습니다 이번 판. 오 뭐야, 뽀삐가 3성이 2성이 되네 갑자기. 3용병 빠르게 바로 받아줬고 2-1 3용병?
형 연패 관리 잘 해야 돼. 애들 약해서.
그래, 연패 용병 보상 받자. 얘는 그냥. 근데 안 쓰네. 현재 3연패. 이거 12연패 까면 얼마 될라나? 12연패가 맥시멈이야. 12연패. 있었는데 형? 한 마리만, 한 마리만. 아, 좆됐다. 아, 이거 12연패까지 못 가겠다 이러면. 이렇게 깰려면 이제 언제든지 깰 수 있긴 하거든요. 연패 용병이 한 명 더 있어서 걔를 먹고 깨면 되긴 해. 야, 분신을 1350개를 생성한다고? 야, 씨발 개사기 아니야 이거?
다 해치워주겠어.
아니 분신을 1350개를 생성한대. 사이온으로 깨버려. 사이온으로 깬다. 좀만 더 지자. 좀만 더 지자. 근데 뭔가 보상이 써있는 게 좀 약한데요? 아니 방어조합 하나랑 니코의 도움 한 개를
형, 저거 다 누적이야.
이게 누적된다고? 야, 그럼 지금까지 있었던 거 다 주는 거야? 개사기인데? 야, 아 뭐야, 벌써 이겨? 에바! 어? 아 그래, 창고 비우자. 와, 개지리긴 한다. 니코의 도움 2개, 브라운 페어에 돈도 개 많아졌고,
내 목소리를 따라와.
그리고 여기서 오용족 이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오용병.
투쟁의 연속.
오용병을 하지 말까? 용병을 버리면 깔끔하긴 한데, 근데 오용병 너무 하고 싶은데. 막말로 아칼리 이성만 띄워도 다 이길 것 같아서. 오용병에서 5코 삼성을 좀 뽑고 싶거든 이번 판. 삼성 사이온 매력 없지 솔직히. 매력 지리네. 아! 숲 때문에 내가 삼성 사이온 2개 쓸 수 있구나. 개사기네 그럼? 자, 이번 판은 삼성 사이온으로 가겠습니다 그럼. 아, 용병. 오용병 됐었네. 아, 이런 오용병도 받으면서 가자. 오용병 받으면서 삼성 사이온. 자, 사이온 쓰는 사람 있나 볼게. 빈집 게임 끝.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사이온 하나. 빈집일 때 빨리 뽑아놓자. 아, 용병 토큰 어디 갔어? 아, 씨발. 됐다. 아, 이거 이러면 안 되겠다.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겠다. 좆될 뻔했다. 오용병 빼. 오용병은 사이온 삼성 찍고 넣자.
비련은 막을 수 없지.
아씨. 아, 얘를 먼저 뽑았어야 되는데. 도장갈리오 그래. 할만해, 할만해. 사이온 한 마리 남았어? 가보자. 용병은 다시 모으면 돼.
나와라, 발사!
사이온 어차피 나와. 잠깐만, 이거 거신 시너지 받아야 되는 거 아니겠냐? 3거신 시너지가 없네. 이거신만 받으면 되네. 또 두 개니? 야, 이건 찍지 말자. 나 막말로 5코 이상 두 갠데. 지겠어요. 빡! 유미! 그렇지!
사냥하지 않아.
사이온! 나왔어.
삼성 사이온이 두 개다. 빵. 와, 나 삼성 사이온 두 개야. 아하. 삼성 사이온이 무려 두 개. 빵. 와. 캬하하하. 뭐 줄까 유미한테? 구인수 주자. 근데 막말로 얘 타고 있으면 공격을 안 하지 않아? 구인수 왜 줬어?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사이온이 갑자기 복제가 되고 삼성 사이온이 두 갠데? 사이온 궁 언제 써? 그렇지 그렇지. 질 수가 없어. 아니 유미 왜 블리츠한테 가냐? 이거 이해되는 사람. 빠! 유미 가엔 줄 테니까 제발 사이온한테 가자. 삐지지 말고. 아니 자꾸 블리츠한테 가! 어 진짜 이상한 얘네? 1등이요? 에이씨. 아 여기한테 지겠냐고 내가. 아, 너무 쉬워요. 오리아나 삼성? 잠깐만. 어? 타릭 삼성? 어? 잠깐만. 나도 삼성 두 개야. 나도 4코 삼성 두 개야. 나 용발톱 있어. 그리고 이래서 이겨. 나는 4코 삼성에 용발톱이 있어요. 빵! 우리 사이온 용발톱 있어. 가르라! 빵! 그렇지. 내가 안 져, 안 져. 빵! 미쳤다 사이온. 절대 안 져. 어? 질라 그래 왜? 어? 어? 왜 이래? 야, 왜 이래? 유미 왜 궁극기 안 써? 왜 힐 안 줘? 어떻게 졌냐 용발톱인데. 아니 사이온 삼성으로 지는 사람이 있다 이러시는데 상대방은 타릭 삼성에다가 오리아나 삼성이야. 오케이 기노? 나 용발톱 있어. 그리고 이래서 이겨. 나는 4코 삼성에 용발톱이 있어요.